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제가 한번 읽어드렸는데요. 또 읽어드리고 싶은 글이 생각이 나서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책 제목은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게 뭐냐고 묻는다면, 노티 지음, 북모먼트에서 나왔습니다. 이 책 정말 좋은 글들이 많으니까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책을 선물하고 싶을 때 뭘 할까 고민하시면 이 책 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 챕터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모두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우리는 스티브 잡스와 마크 저커버그, 제프 베이조스처럼 한 명의 천재가 세상을 바꾸는 혁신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천재하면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자 괴짜 부자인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있지요. 12살 때 혼자 컴퓨터 코딩을 습득하고 게임까지 개발한 그는 전기차 시대를 열고 인류의 꿈인 우주여행을 현실화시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큰 성공 뒤에는 어머니 메이 머스크가 있지요. 1948년생, 올해 76세인데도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메이는 진취적인 여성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대부터 모델과 영양사로 커리어를 쌓았지만 유명해지기 시작한 건 60대 이후이지요. 67세 나이에 버진 아메리카 항공 모델로 발탁되고 2년 뒤 69세엔 메이크업 브랜드 커버걸의 최고령 모델이 됩니다. 영양사로서의 커리어 또한 성공적으로 자리매김하지요. 그런데 메이가 젊은 시절부터 빛나는 삶을 산 건 아닙니다. 결혼 이후엔 삶이 누구보다 고통스러웠다고 말합니다. 1970년부터 1979년까지 극심한 여성 편력에 폭력성까지 있던 남편 에롤 머스크와 보낸 약 10년간의 결혼 생활은 그에게 수많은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에롤은 신혼여행 때부터 손찌검을 했을 뿐만 아니라 평소 못생겼고 멍청하다라는 등 비난을 일삼곤 했지요. 메이는 결혼 후 일론을 포함한 3명의 자녀를 낳았지만 과감히 탈출을 시도하고 남편의 협박 속에서도 양육권을 가져와 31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싱글맘이 됩니다.
이후 캐나다 임대 아파트에 살면서 가난 속에서 세 아이를 양육하기 위해 힘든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메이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기업가 일론, 요리사인 둘째 아들 킴벌, 영화 감독이 된 막내딸 토스카까지 잘 키워냅니다. 그는 아이들이 흥미를 보이는 일들을 하게끔 격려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왔지요. 성숙했던 아이들도 대출과 장학금으로 학비를 마련해서 부담을 덜었습니다. 아이들이 각자의 영역에서 성장하는 동안 마찬가지로 본인의 업을 꾸준히 개발시킨 메이는 과거의 상처를 뒤로한 채 행복하게 나이 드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남편의 학대로 어둠 속에서 허덕이던 어느 젊은 날, 그리고 잃어버린 자신감을 좋은 주변 사람들과 사랑을 나누는 과정에서 극복할 수 있었지요. 노년이 되어 세련된 백발의 모습으로 전성기를 맞이한 그는 우리는 모두 행복하게 살 자격이 있다라고 강조합니다. 인생에서 큰 좌절을 겪은 순간 앞장서서 변화를 주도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려면 누군가 나를 깎아내리는 상황에서도 난 행복할 자격이 있다 라고 굳게 믿어야 하지요. 실패를 경험해서 자신감이 모두 사라졌을 때는 웃는 메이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그처럼 불행했던 과거와 과감히 손절하고 행복을 추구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공감하는 분도 많으시고 또 몰랐던 걸 알게 된 분도 계실 테고 아는 거 다시 한번 들어서 또 좋았던 분도 계실 테지요. 네, 이 일론 머스크의 엄마 메이 머스크의 에세이도 제가 봤는데요. 네, 멋진 메이 머스크의 삶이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여러분 모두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행복하시고요. 저도 행복할 자격 있으니까 행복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좋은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